여러분, 제가 오늘 어디 가게? 오늘도 보시다시피 옆에는 언니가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서 아니 처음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개를 해드릴 거란 장소를 갈 건데요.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세요. 좀 이따 만나요.
엘베다&이렘TV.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고요. 원래 이제 일주일 동안 비가 왔다가 오늘은 딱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제가 운이 좋게도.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배를 타고서 갈 겁니다. 출발! 여러분 구름 보시나요? <laughs> 완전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제가 지금은 여러분 베식타시로 가고 있어요. 베식타시. 거기서 과연 뭐 할지 <laughs> 같이 보시죠. 여러분, 배가 와, 대박 큰답니다. 이거 뭐야 이게? 너무 큰데? 대박 커요. 호텔 이름은 The Ritz-Carlton이랍니다. 상장은 여기서 했어요. 짜잔! 너무 예쁘죠? 되게 화려하고.
짜잔! 여러분, 이제 여기 왜 왔는지 아시겠죠? <laughs> 제가 오늘 상을 탔습니다. 후! 여러분, 오늘 영사관 그리고 한국관광공사 거기서 이제 하는 대회 제가 영상 찍고 나갔었거든요. 영상 제목은 이제 한국을 터키에서 경험해보기. 대회에서 제가 상을 탔어요. 상은 입선이라는데 입선 상을 탔고, 여기 한국 영사관이 있는 건물을 제가 찾아왔는데 여기 뒤에 보시면 이거거든요. 그거 찾아왔는데요. 그 안에 있는 호텔에서 이제 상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왔고요. 상장도 다 끝나고 사진 찍고 이제 집 돌아가는 길입니다. 호텔은 여기에요. 이제 한국 영사관도 여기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필 구두 신고 가고 있잖아요. 진짜 발은 완전 죽어갑니다. 카바타시 수상버스 정류장. 제가 이제 여기서 타고서 üsküdar으로 가겠습니다. üsküdar은 3시 40분에 있네요. 그럼 가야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여기 어떤 행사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애기들한테 그림 그려주고 애기가 손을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이제 <laughs> 우리 동네 찾아왔습니다. 와! 하늘이 아직도 너무 예뻐요. 도착했어요. 그럼 제가 오늘 뭐 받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사는 100달러. 100달러요. <laughs> 100달러를 이제 얻게 됐고, 또 그 와중에 상장을 받았습니다. 상장. 이렇게.
엘베다 이렘TV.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